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미가서 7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아멘. 로마라고 하는 나라는 공화정이라는 아주 특이한 정치 형태의 나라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나중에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데 이 황제의 기반을 다 닦아놓고도 황제가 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율리우스 카이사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줄리어스 시저라고 하지요. 그는 브루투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 브루투스 너마저도 라고 했다고 합니다. 역사적 사실하고는 관계가 없는 말이지만 불세출의 작가 세익스피어가 그 희곡에서 그렇게 표현하여서 브루투스는 배신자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흉악한 대적보다 더 혐오스러운 존재가 있다면 바로 배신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습니다. 남미의 마야는 스페인의 침략으로 그 역사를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멜 깁슨이 만든 아포칼립토라고 하는 영화가 있지요. 그 영화의 처음 시작 문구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거대한 문명은 외세계 정복이 있기 전에 내부로부터 붕괴된다. 윌 듀란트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한 말을 인용한 것입니다. 멜 깁슨은 이 영화를 만들 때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정복자의 입장을 대변한다고 하여서 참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레위기 18장 25절에도 보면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타락, 성적인 타락, 이것은 땅을 더럽히는 일이고 이 땅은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을 토하여 낸다는 것입니다. 마야의 우상숭배와 인명경시 이런 것들이 결국 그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토하여 내고 그래서 그 거대한 문명은 붕괴되고 말았던 것이라 라고 할 수 있겠지요. 물론 이 일에는 강대국이 침략을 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을 축출했던 그런 침략의 역사가 있다는 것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 것은 바로 역사의 배신자, 어떤 그 공동체 내에서의 그 배신자, 이런 배신자가 전체의 공동체를 무너뜨린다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교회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곧 이 교회의 구성원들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의 배신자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우리의 교회는 과연 그러면 누가 무너뜨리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미가서 7장 5절 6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야, 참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로 뭉쳐도 부족할 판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마태복음 10장 34절과 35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칫 오해하기 쉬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메시아를 그토록 대망했던 유대인들은 정작 메시아가 왔는데 그를 알지 못하고 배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바로 이방인의 손을 빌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교회를 무너뜨리는 원수가 어디에 있을까? 외부에 있을까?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일까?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일까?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로 그거예요. 교회를 위한다는 사람들이 교회를 가장 힘들게 하고 교회에 해를 끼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들은 우리의 교회를 정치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세력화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법이 세상의 법보다 우선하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온갖 불법과 탈법도 가리지 않고 행합니다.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사람이 모이면 돈도 모입니다. 권력도 생기게 됩니다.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기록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이 교회를 세력화하는 거예요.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세상의 권력을 추구합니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교회의 배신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곧 집안에 있는 원수들이고 교회의 내부의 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잘못을 인식하지도 못한 채 큰 악행을 저지릅니다. 오히려 이것을 사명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악한 일을 합니다. 그들의 그런 확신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대학 교재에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물론 사회복지라든지 이런 학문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읽는 전공서지요. 그런데 전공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현대인들의 필독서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책에 보면 프로이드나 에릭슨, 아들러 등등등등 수많은 학자가 있고 그들이 세운 수많은 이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다 하나같이 인간의 행동은 사회의 영향을, 사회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이해하려고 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개인의 역사를 살펴보면 대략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개인만이 아니라 사회도 마찬가지지요. 이 사회적 인식, 이것들이 어떻게 생기게 되어졌는가, 그 사회의 현상은 무엇인가, 우리들이 깊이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자, 사람들이 가진 그 개인의 잘못된 생각, 이것이 사회 안에서 전체적으로 또 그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도 있죠. 그런데 이것이 교회 안에서 왜곡된 복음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면 그것은 교회에 큰 피해를 줍니다. 큰 해악을 끼칩니다. 시오노 나나미라고 하는 그 작가가 지은 신의 대리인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지나친 금욕은 흔히 광신의 온상이 된다. 금욕 생활로 몸은 수척해지지만 상상력은 오히려 활발해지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모두 정리라고 믿고 자신이 믿는 것은 모두 신의 계시라고 확신하게 된다 라고 말합니다. 중세교회의 그 주류는 바로 인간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수없는 악행을 저질러 왔던 것이죠. 자기 자신의 생각과 행동이 어디에서 비롯되어졌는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만 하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인가, 한번 깊이 묵상해 봐야만 하는 겁니다. 얼마 전 어떤 방송에서 울진 삼척 무장공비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있었는데 그 무장 공비 중에 대부분 사살되고 생포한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김신조입니다. 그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생명을 내걸고 무장 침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는 북한으로부터 철저히 외면을 당한 거예요. 그가 나중에 느낀 그 느낌은 그 어떤 허탈감 이런 게 있었겠죠. 이것이 어느 정도였을까, 어떠했을까, 참 어떤 심정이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의 그 확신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었는지 말로 할 수가 없었겠지요. 그는 나중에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이제 머리가 흰 노목사가 되어서 교회당에서 홀로 기도하는 모습이 TV 영상을 통해서 비칩니다. 그는 지금 뭘 생각하고 있을까? 절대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편협한 존재인지, 어리석은 존재인지 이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우리는 절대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7절에 보니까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미가는 여호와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미가 선지자 한 사람의 고백만이 아니라 당시 진정한 믿음을 가진 유다 백성들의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종교적인 열정에서 나온 것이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와 같이 법궤를 앞세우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법궤를 자기들의 사욕을 위해서 종교적으로 이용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법궤를 빼앗겨버리고 죽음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큰 위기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진정한 신앙과 종교적인 잘못된 신앙은 백지 한 장 차이인 것입니다. 외적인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야, 신앙심이 깊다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24장에 보면 가나안 정복의 영웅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두고 노심초사하면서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합니다.
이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절대 우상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내용을 읽어보면 아무래도 이를 믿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판을 경고하면서 마지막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역사서를 쭉 살펴보면 이 여호수아가 걱정했던 일들이 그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그들이 당시에 주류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세속적으로 나아간 이들, 우상숭배에 빠진 이들, 도덕적인 타락을 행하는 그들이 바로 당시의 주류였다는 것이죠. 왜곡된 신앙을 가진 이들이 주류였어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그리고 교회사를 막론하고 오늘까지 쭉 살펴보면 위대한 사람들이, 위대한 어떤 사람들이 이 교회의 역사를 이루어 나간 것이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사람들은 수없이 잘못을 저지르고 죄에 빠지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은총을 베푸시는 겁니다. 교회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인 것이지 사람이 어떤 위대한 일을 이룬 그 사람이 업적을 세우는 그런 역사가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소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역대하 20장에 보면 바로 유다의 모압, 암몬, 마온 연합군들이 쳐들어옵니다. 유다는 그들과 붙어 싸울 힘이 없었어요. 그때의 왕이 여호사밧인데 여호사밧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역대하 20장 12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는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군사를 소집하고 이 군사들에게 찬양을 하도록 합니다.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으로 적들을 물리쳐 주신 거예요. 여호수아는 자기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자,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을 볼 때, 그리고 멀리 갈 것도 없이 내 개인의 신앙을 볼 때에 참 참담한 지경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면 예배 몇 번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했었는데, 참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 공동체 안에서 그냥 거칠의 모습이었지, 믿음 있는 척 했던 것이지, 야, 별거 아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않습니까? 바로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나약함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참 문제가 많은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를 붙들고 있었던 것은 종교적인 열정이나 아니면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이 아니었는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비대면 예배라고 하여 이제 공식적으로 공예배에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영상으로 예배하면 됩니다. 라고 해서, 자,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가 잘 되어졌습니까? 혼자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었습니까? 혹시 또 가정 내에서 예배가 잘 되어졌었습니까? 주일을 잘 성수할 수 있었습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참으로 얼마나 껍데기만 붙들고 있었는지 이것을 우리 스스로 깨닫게 된 것이죠. 우리는 어떠한 환경이나 처지가 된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깊은 영성을 가져야만 합니다. 우리가 만약 주만 바라본다고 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혹시 세상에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할 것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사회 환경, 그래도 비교적 안정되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우리가 안주하여 있지 않은가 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거칠의 신앙생활만 해왔지 않은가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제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바꿔야 돼요. 여호사밧처럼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지금 이 타락한 세상의 흐름 앞에 우리는 이 세상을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주여, 어떻게 해야 할 줄도 모릅니다. 하오니 우리는 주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기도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호사밧 군대의 찬양을 듣고 적들을 완전히 물리쳐 주셨습니다. 유다는 싸우지 않고서도 이겼습니다.
자, 신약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요. 빌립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찬양으로 감옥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지키고 있던 간수와 그 가족의 생명을 살리고 빌립보 교회를 세웠습니다. 유다의 영적 위기 앞에서 오늘 본문 이 미가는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자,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요. 귀를 기울여 주셔요. 우리 한국 교회의 현실이 어둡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사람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의 교회에 믿음을 배신한 이들이 가득히 있다 할지라도 엘리야에게 말씀한 바와 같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 7천인을 남겨두고 계십니다. 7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바로 7,000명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무한대의 수를 의미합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주도 세력을 볼 때에 마치 우리 한국교회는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아니라 숨겨진 곳에서, 농촌과 섬에서, 그리고 도시의 아주 작은 개척교회에서, 골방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참된 믿음의 형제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지금도 이루어 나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오히려 낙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기 때문입니다. 미가는 말합니다. 8절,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사탄은 이겼다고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십자가가 인류 대속의 십자가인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무도 생각지 않은 방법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우리는 이 일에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우리는 절대 배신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내에 내부의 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진정한 교회의 주님의 몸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사람들이 돼야만 합니다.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성도들이 바로 이런 참된 믿음의 사람, 진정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은 하나님 외에 아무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교회를 위하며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며 교회에 해를 끼칠 수도 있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거룩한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런 죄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역사 속에 배신자가 되지 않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어느 환경 어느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연약한 우리의 신앙과 쇠약해가는 우리의 교회를 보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여호사밧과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는 능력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오니 주님, 우리는 오직 주만 바라볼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광야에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듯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넘어졌을지라도 이 신앙으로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소망을 놓지 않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이 이루신 주님의 나라를 충만하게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